장기적으로 투자를 안 하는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공유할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이고요. 비트코인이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날 이때 비트코인이 강력하게 급락했지 않았습니까? 이때 미국 대형 금융기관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가 비트코인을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삼, 이천억 넘게 매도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보셔야 하는 자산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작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날 여러분들이 이때 비트코인을 사셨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얻는 수익이 대략적으로 지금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투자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운영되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두면 특히 사고 팔았다 하는 행위가 점점 높아집니다. 근데 반면에 여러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저처럼 보관하시는 사람들은 비트코인 매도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물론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할 때는 매도를 하겠지만 이제 뭐 거래소처럼 빨리빨리 매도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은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보내고 거래소에서 또 은-, 내 은행 계좌로 출금하기 때문에 그런 게 되게 번거롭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투자하셨다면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중간에 투자를 할 때 이렇게 다 끝까지 홀딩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부자가 된 케이스가 적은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 년 이때 코로나 때 여러분들이 이때 비트코인을 사셨다면 여러분들이 과연 이천이십일 년 대불장까지 존버할 수 있었을까요? 비트코인 맥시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에 하락하고 이런 추세를 견딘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때로 보신다면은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하고 상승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게 조정 주고 올라가고 조정 주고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는 차트에 견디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이거를 멀리 보아서 가-, 괜찮지, 이거를 가까이서 보신다면 진짜 어마무시하죠. 이거 하루 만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무시하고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안전히 모아갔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 부자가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이제 홀딩하실 거라면 무조건 개인 지갑 사세요. 비트코인 only 개인 지갑, 콜드카드, 제이드, 그리고 키스톤 등등 있겠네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사고 이제 거래소에서 산 비트코인을 내 개인 지갑으로 보낸 다음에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하는 것입니다. 뭐 오 년, 십 년, 십 년이 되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이제 장기적으로 홀딩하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화폐 구매력이 급격히 증가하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거, 뭐 여행을 가거나 뭐 아니면 교육에 투자해서 유학을 가거나 이제 그런 데 돈을 쓰십시오. 그리고 절대 그 돈으로 여러분들이 비생산적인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뭐 이 돈으로 나 은퇴해야겠다, 뭐 이 돈으로 뭐 flex 해야겠다, 그런 마인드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장기적인 레이스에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항상 장기적으로 보관하십시오. 그러면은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